안녕하세요. 시사건건 홀스형입니다. 자, 이번에 다뤄볼 이야기는 미통당 지지율이 민주당 역전을 했다. 예, 이 지지율 이야기입니다. 자, 리얼미터에서 나온 여론조사 결과인데요. 미통당이 민주당을 앞질렀습니다. 물론 갤럽이나 다른 여론조사 기관에서 여론조사를 한 것에는 아직도 오차범위 밖으로 민주당이 앞서고 있는 것은 맞아요. 하지만 리얼미터의 이 조사 결과를 우리가 그냥 저거는 잘못된 여론조사야 라고 치부할 수 있는 것은 아니죠. 여론조사 하나하나에 일희일비할 필요는 없습니다만 이 추이를 보면 민주당의 지지율이 떨어지는 것은 맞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무엇을 바라봐야 하는지, 그리고 민주당 국회의원들에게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고 싶어요. 제가 항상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의 댓글을 보면서 저도 많이 배웁니다. 배우기도 많이 배우고 또 좀 놀라운 것도 많이 있고요. 제가 부족한 것도 많이 느끼는데, 지금의 민주당의 이 지지율 역전, 민주당의 지지율 하락 곡선, 여기에 너무 큰 의미를 두면은 안 된다. 저는 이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이미 민주당 내에서 다른 목소리가 스물스물 나오려고 해요. 이게 더 안 좋은 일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문재인 정부 후반기, 그리고 국민들이 180석 가까운 의석을 밀어다 준 이 상황에서 개혁을 하려고 하고 있죠. 그런데 개혁이라고 하는 것은요, 반발을 불러일으킬 수밖에 없어요. 언론 보십시오. 나라 망하라고 거의 구슬하는 그런 모양새까지 나오고 있거든요. 조선일보였나요? 지금의 경제성장률 OECD 1위지만 내년에는 34위다. 뭐 이런 본인들의 희망을 대서특필하면서 기사화하고 있고요. OECD에서 경제성장률 1위 예측을 했다. 하지만 자화자찬은 금물이다. 이런 식으로 또 폄훼하기 하는 그런 국민일보 기사도 있습니다. 언론들이 이 개혁을 하려는 문재인 정부의 총공세를 펼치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지지율이 떨어지는 건 당연한 거예요. 그들이 가지고 있는 기득권 여전히 힘이 남아 있습니다. 여기에 눈치 보고 협치니 뭐니 끌려다니다간 다음 총선, 아니 가까운 보궐선거에서 져요. 참패합니다. 서울시장, 부산시장 선거에서 지면 분위기 쎄해집니다.
선거가 아직 많이 남았거든요. 지금의 지지율에 일희일비하지 말고 더 속도를 내야 됩니다. 기회는 지금뿐이에요. 다음 선거와 시간이 여유가 좀 있는 지금 상황이 개혁 드라이브를 걸 적기입니다. 이 타이밍 놓치면 그 다음 선거 기간이 들어가면 못해요. 지금이 적기다라는 겁니다. 부동산 이슈가 계속되고 있지만 이거는 시간이 해결해 줄 겁니다. 결국은 시간이 걸려요. 지금 문재인 정부에서 부동산 대책을 쏟아내고 있지만 시장이 반응하려면 시간이 걸려요. 지지율이 떨어진다, 부동산 대책 잘못 낸 것 아니냐 라고 조바심 내면 망합니다. 자, 지지율이 많이 떨어진 것에 대한 분석 중에 많은 분석이 있을 수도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180석의 힘을 아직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있는 것, 저는 여기에도 큰 이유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답답하니까요. 공수처 아직도 출범 못했습니다. 박병석 국회의장이 국회도 제때 시작하지 못하도록 협치라는 이름으로 또 질질 끌려 다녔었고요. 그나마 의식이 있는 민주당의 국회의원들이 빠르게 법안을 발의하고 통과시키고 이런 작업들이 진행이 됐지만 국민들의 눈높이에는 맞지 않았습니다. 너무 느렸습니다. 더 빠르게 진행해야지 돼요. 그러니까 민주당 국회의원들은 지금의 빠지는 지지율이 느리게 일을 한 것이다 라는 것을 깨달아야 된다. 저는 이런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지율 좀 빠진다고 또 눈치 보고 미통당하고 협치 운운하면서 또 끌려다니고 적폐 세력들의 공격에 수비 모드 이러면 지지율 더 빠져요. 그리고 이렇게 빠진 지지율은 선거로 이어질 수 있고요. 지지자들이 등을 돌리는 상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자, 민주당 국회의원 여러분들, 지금의 180석은요, 민주당 골수 지지자들이 준 게 아니에요. 중간에 있었던 이런 사람들이 많이 지지를 해준 겁니다. 그래, 알았다. 어디 한번 잘하나 니들한테 힘 한번 줘볼게. 이렇게 던져준 표란 말이에요. 그러면 잘 해야죠. 여기서 질질 끌리면 표 줘봤더니 똑같네. 뭐 미통당 핑계대더니 뭐 힘이 있어도 제대로 못하는 건 똑같네. 이렇게 되면 중도층이라고 하는 이 사람들이 등을 돌릴 거예요. 그렇게 해서 서울시장, 부산시장 만약에 뺏기게 된다면 대선도 만만치 않아집니다. 그 다음 총선 당연히 어려워질 거예요.
민주당의 지지율이 조금 떨어지긴 했습니다만 개혁을 하려면 이런 일이 필수적으로 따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이 병에 걸려서 낫기 위해서는 고통이 수반돼요. 지금 그 고통을 겪는 구간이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고 더 빠르게, 더 과감하게 개혁을 해 나가야지 됩니다. 그렇게 완벽하게 수술을 해내야만 대한민국이 건강해질 수 있어요. 지금 너무 고통스럽다고 진통제 처방만 해서는 이 병을 완벽하게 낫게 할 수가 없어요. 민주당은 명심해야 될 것이고 지지자 여러분들도 너무 일희일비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론조사에서 미통당이 민주당을 역전했다. 이런 뉴스 기사에 엄청난 댓글이 하나 달려서 그거 한번 말씀드릴게요. 민주당이 마음에 안 든다고 미통당을 지지하는 이런 지표가 나오자 한 네티즌은 이런 댓글을 달았습니다. 밥이 맛이 없다고 똥을 먹냐? 촌철살인이란 단어를 이런 데다 쓰는 거구나 싶더라고요. 지지율 하락, 일 잘하면 금방 복구됩니다. 지금보다 더 과감하게, 빠르게 개혁정책, 법안 발의하시고 적폐들과 더 강하게 싸워나가야 됩니다. 지금의 조국 전 장관님처럼 과감하고 힘있게 싸워나가면 지지율은 금방 복구될 거예요. 지지부진, 질질 끌려다니기, 이거 하면 더 망한다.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채널을 보시는 구독자 여러분들도 이런 이야기, 이런 의견들 많이 주변에 하고 다니면 좋겠어요. 우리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맙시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공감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끝!